안녕하세요, 여러분. 탐정티비의 타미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동겜티비의 윤찬이입니다.
안녕하세요. 동감티비의 인지티티다. 아,
안녕하세요, 유진입니다. 해주셔야 돼.
오늘 해볼 건 바로 지구젤리 먹방인데요.
우리 먹을 <laughs>
지젤 머스켓?
지구젤리 드림. 지구젤리 먹방이에요. 이건 이거는 흔히 흔히 우리가 어, 볼 수 볼 수 있는 지구젤리예요.
구할 수 있는.
엄청 컸다.
어, 진짜 깠어.
비싼.
일단은 어
나 나와요?
예.
먹어보도록 하죠.
먹어보고
여기서 한번 까볼게요.
싶어요. 응.
깠어요.
이게 깔끔하게 까는 게 좀 어려워요.
아, 맞아요.
맞아요.
어,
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
쓰레기 어디다 놔요?
쓰레기 없어요.
깔끔하게 좀 안 떨어져요. 이게
어, 저, 전 깔끔하게 뜯어졌고요.
저도.
얘 살짝 이렇게
쓰레기는 여기에 놓쳐요.
깔끔하게. 그리고
먹어보겠습니다.
여기.
먹어보겠습니다.
근데 이 껍데기 어디다 놔요?
먹어보겠습니다.
살짝씩 먹어야 이게
음,
여기 안에 있는
이 잼이 아니, 너 가까이서 먹냐? 에이에스엠알?
네요.
여기 앉아! 내가 앉아야지.
그래?
여기 일단은 먹어보시면 겉에 있는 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.
잼 있어요, 거기에.
이 잼이 좀 셔요.
응.
맞아요. 잼 맛있는 게 커요.
여기 안에 있는 잼은 달면서 너무 달아요. 달아도
어, 그리고 좀 셔요.
너무 달아가지고 이게 쉬어요.
맞아요. 근데 제가 누나 젤리를 먹어본 적 있어요.
좀 시래요.
약간 눈알 젤리.
깔끔하게.
일단은 이 지구젤리
다 먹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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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, 음,
겉은 달아요.
유진입니다.
겉이 일단은 퐁신퐁신해서 맛있어요.
음.
음.
근데
하나 더 먹어보도록 하죠.
근데 속에는 너무 달아요.
아, 맞아. 잼만 먹어볼까?
음, 잼, 잼만 먹는 유형.
잼만 먹어, 잼만.
잼만 먹을 수 있어.
아, 이것도 깔끔히 안 떨어졌어요.
까는 게 쉽지가 않아요.
이렇게, 이렇게 못 가는 유형.
깔끔하게. 깔끔하게 이렇게 잘 볼까요?
제가 지금까지 지구젤리를 네 개 먹어봤는데 깔끔하게 떨어진 게 하나예요.
어, 전 또 깔끔하게 뜯어졌고요.
전 깔끔하게 안 뜯어졌어요, 여기가.
저도 생각보다 깔끔하게 뜯어진 것 같아요.
어떻게 하면 잼만 먹을 수 있죠?
이걸 이렇게 일단 이걸 잘라요.
일단은 이 바탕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.
이걸
어!
매끈매끈하고 속에는 공기방울이 있어요.
잘라요. 잘라 잘라.
폭신폭신. 폭신, 폭신, 폭신. 말랑말랑해요.
폭신폭신해요.
그래서 이 사이로 잼만 먹어보겠습니다.
잼만 먹어보겠습니다.
응?
아, 이게 근데 뭔가 좀 맛이 익숙해요. 익숙해.
이 사이로 잼만 먹어보겠습니다.
이게 맛이
봐라.
다 먹었습니다.
아!
음, 포도잼 맛이라고 해야 할까?
아, 진짜 쉬었어. 맞아. 어.
어, 손에 다 흘렸어요.
어, 좀 뒤로 가.
음.
자, 잼.
그래서 먹었어.
아, 진짜 쉬어요.
응?
이렇게 해서 먹지 마세요.
아.
진짜 쉬어요.
맞아요.
<laughs>
자, 일단 뒤에 가서 한번
모기약은 왜 틀어놨지요, 누가?
일단 여기서 어, 각자 여기 윤수님, 타미님,
참.
찬이님,
유진!
유진님이 여기서 한번 순서대로 음, 준이님 음, 순서대로 한번 그 리뷰를 아니 맛 후기를 한번 말해봅시다.
준이님 아니야, 준이야, 준이님. 맛을 평가,
한번
어떻게 말해, 난?
아,
맛을 평.
음, 맛 맛이 어, 어떻고 막 시.
인터뷰. 아, 우리 집에 마이크 있는데.
음, 저는 쉬어요.
나 마이크 갖고 오겠습니다. 잠깐만요.
저는 쉬어요.
아, 진짜 마이크 있어요, 여기도?
젤리가.
마이크 갖고 오겠습니다. 잠깐만요.
저 쉬어요, 쉬어.
마이크를 갖고 왔어요?
다 킵니다.
아, 아, 아.
아, 에콘, 에콘 키스.
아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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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마이크 테스트. One, two, one, two.
네.
해보세요, 한번. 연, 테스트, 테스트.
아, 아. 네. 지구 젤리의 맛은요.
아, 아, 여기 준이님부터.
나 마, 나 마이크 가지고 거야 돼.
아. 아, 그러면 타미님부터 해봅시다.
저부터 한번 해볼게요.
하민님.
맛은 어때요?
저 여기 앉을래요.
맛은 네.
저 먼저요!
아, 아. 마이크 테스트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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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됐어.
네네.
이제 맛을
맛은 바로 뭔가 너무 달아가지고 오히려
좀 뒤로 나오세요.
너무 맛있어서, 아니 너무 달아서 왠지 맛이 더 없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.
저는 개인적으로 아, 이 지구젤리의 겉은 그 퐁신퐁신해서 계속 먹어도 좀 한 열 개까지 먹을 수 있는 정도?
아,
그 정도까지 먹을 수 있을 것 같고, 그 속에 있는 그 소스는 계속 먹으면 좀 많이 질릴 것 같아요.
어, 어, 그건 인정해요.
잼이에요, 잼.
네, 맞아요, 맞아요.
잼, 잼. 그, 그리고 그 소스가 너무 달고 우리 좀 셔요.
맞아.
맞습니다.
너무 달아서.
찬이님.
지구 젤리는 일단 겉이 달아서 겉이 달고 속이 셔서 네, 아주
<laughs> 겉이 달아?
마이크, 마이크 켜줘.
맛있어요. 네. 이번엔 윤주님, 중이님 차례입니다.
어쨌든 맛있다는 거네요.
네. 음.
중이님
안녕하세요. 저 눈인님입니다.
맛은 어땠나요? 맛이요, 지구 젤리.
맛이 뭐예요?
음,
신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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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발.
달랐어요. 달랐어요.
벗고, 벗고.
이거 좀 셨어요?
아니요, 맛있었어요.
네.
시지랑.
어쨌든 맛있었다는 거죠?
이게 저는 천 원이면 안 먹어요.
왜요?
너무 비싸요, 솔직히. 근데 맛있긴 해요.
맛은 있죠.
끝!
그럼 재밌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실 거예요. 그럼 얘들아 안녕!
안녕! 안녕! 구독과 좋아요!